백 퍼센트, 미래를 백 퍼센트로 채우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 아이들입니다. 아이들이 우리 미래의 백 퍼센트입니다. 꿈. 아이티씨 교육은 미래의 주인인 아이들의 꿈을 이루어주기 위해 교육합니다. 시험 성적만으로 평가하는 교육 현실로부터 벗어나 아이들이 꿈을 향해 나아가는 탄탄한 활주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공감. 아이티씨 교육은 우리 아이들이 타인과 공감할 수 있도록 교육합니다. 아이들이 타인의 의견에 귀를 기울이고 경쟁보다 협동하며 서로 다름을 인정하는 가슴이 따뜻한 인재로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나눔. 아이티씨 교육은 교육 나눔을 실천합니다. 소외된 지역과 계층에도 교육의 기회와 혜택이 닿을 수 있도록 교육 프로그램 지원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아이티씨 교육은 꿈, 공감, 나눔의 교육 철학을 통해 아이들이 세계사회의 당당한 일원이 될 수 있도록 미래지향적인 교육을 추구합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윤성희 영어연구소 설립으로 아이티씨 교육의 역사는 시작되었습니다. 기존 영어 교육의 패러다임을 뒤집는 아이티씨 교육만의 교육 철학과 뛰어난 교육 효과를 바탕으로 아이티씨 교육은 오늘날까지 눈부시게 성장하여 왔습니다. 아이티씨 통역스쿨의 영어 수업은 모국어 습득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어린아이가 모국어를 처음 배울 때 문법부터 배우지 않듯이 아이티씨 학생들은 모국어를 습득하는 것과 동일한 순서로 영어를 공부합니다. 아이티씨 통역스쿨은 소규모 그룹 과외 형태의 방문 수업과 온라인 수업으로 이루어집니다. 방문 수업은 아이티씨의 숙련된 교사들이 주 이, 삼 회 각 가정을 방문하여 몰입형 그룹 수업으로 진행합니다. 온라인 수업은 상호작용이 가능한 온라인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스스로 단어 암기, 발음 교정, 응용활동 등을 학습할 수 있습니다. 아이티씨 통역스쿨의 학생들은 삼 단계 커리큘럼을 통해 프리토킹에서부터 동시 통역, 영어 토론까지 가능한 글로벌 인재로 성장하게 됩니다. 이 년 사 학기제의 아이티씨 통역대학은 좀 더 깊이 있는 영어를 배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의 폭넓은 지식을 접하고 영어 토론 교육을 통해 비판적이고 창의적인 사고 역량을 가진 인재를 육성하고 있습니다. 아이티씨 공교육 프로그램은 오직 시험 성적 향상만을 위한 우리나라 영어 교육의 현실을 타개하기 위해 개발된 공교육 프로그램입니다. 공교육 기관과의 제휴를 통해 말하기에 특화된 온라인 학습 프로그램과 교사를 위한 수업용 오프라인 프로그램, 그리고 학사관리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아이티씨 스피킹은 학원 다닐 시간 없이 바쁜 현대인들을 위한 온라인 영어회화 학습 프로그램입니다. 아이티씨 스피킹의 첨단 음성인식 기술과 독창적인 영어 교육 방법을 통해 온라인에서도 영어회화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아이티씨 어학연수 프로그램은 매년 겨울방학 시즌에 호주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수한 강사진의 지도 아래 외국인을 대상으로 매일 새로운 인터뷰 미션을 수행하게 됩니다. 학생들은 이러한 경험을 통해 영어에 대한 자신감은 물론 문제 해결 능력과 능동적인 성격까지 배양됩니다. 또한 다양한 문화 체험을 통해 글로벌적인 넓은 시야를 갖게 됩니다. 아이티씨 교육은 시험의 도구가 아닌 언어의 도구로 영어를 교육합니다. 아이티씨 교육은 입으로 영어 학습법을 통해 원어민처럼 영어로 듣고 영어로 말할 수 있는 진짜 영어를 교육합니다. 아이티씨를 만나면 당신도 영어로 말할 수 있습니다. 아이티씨 교육.